자, 필수 예제 일 번부터 보죠. 어, 분수식의 덧셈, 뺄셈. 자, 분모가 지금 다항식으로 되어 있고 분자는 상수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어, 다항식이 아니고 유리식 중에서도 이제 분수식이 되겠죠. 이런 건 어떻게 하냐? 덧셈이기 때문에 통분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이의 그 어, 공통인수가 뭐 있냐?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그냥 액면 그대로 곱해야 돼요. 이거의 최소 공배수가 바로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의 곱 자체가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죠. 숫자로 따지면 얘하고 얘가 서로 소인 관계이기 때문에 그냥 두 개 곱한 게 최소 공배수입니다. 예를 들어서 얘가 오고 얘가 뭐 칠인 그런 상황과 비슷한 거죠. 오하고 칠일 때 삼십오가 최소 공배수잖아요. 뭐 그런 식으로 이거 두 개를 그냥 곱해야 됩니다. 이걸로 통분하게 되면 여기다가는 이제 얘가 곱해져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두 배의 x 마이너스 이고 이건 세 배의 x 플러스 일. 얘는 여기다 곱하겠죠. 분자 분모에 똑같이 x 플러스 일을 곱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? 그 다음엔 어, 분모를 굳이 음? 어, 그 전개할 필요가 없습니다. 전개한다고 해서 더 간단해지는 게 아니고요. 혹시라도 또 위에 게 어떻게 정리돼서 이런 그 어, 공통인수가 얘랑 이제 비슷한 게 나오면 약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, 이거를 그 전개해 놓는 게 오히려 좋지가 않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전개를 좀 해서 정리해야 되겠죠. 이 엑스 마이너스 사, 그 다음에는 삼 엑스 플러스 일. 아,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아니고 삼 엑스 플러스 삼이네요. 자, 그러면 이거 이제 계산이 되죠? 오 엑스 마이너스 일로 계산이 됩니다. 자, 불행히도 약분되는 것이 없습니다. 약분되는 게 없으면 그냥 이대로 놔두면 됩니다. 그죠? 요게 이제 일 번이었고요. 약분되는 게 있으면 약분을 해줘야 돼요. 자, 두 번째. 어, 두 번째는 이 분모가 지금 이 차식으로 나왔는데, 이럴 경우는 이걸 일단 인수분해를 합니다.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죠? 자, 두 번째 분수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이것도 역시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죠. 위에는 이가 있네요. 자, 그렇게 되면 이걸 가만히 보면은 이번에는 아까처럼 그냥 분모끼리 곱할 게 아니라 최소 공배수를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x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공통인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어떻게 합니까? x 플러스 일을 한 번만 쓰고 나머지 애들을 한 번씩 곱하겠죠. 그러니까 굳이 이걸 다 곱할 걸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걸로 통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럼 일에다가는 뭐가 곱해지는 겁니까? 지금 여기다가 뭐가 곱해진 거예요? x 마이너스 일이 곱해서 이 분모가 얘가 됐죠? 그럼 여기다가도 x 마이너스 일만 곱하면 되는 거죠. 되겠습니까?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일은 이미 여기 있, 있으니까 분자 분모에 x 마이너스 일만 곱하면 되고, 여기는 얘가 가지고 있지 않은 x 플러스 이만 곱하면 되는 거죠. 자, 이러면 계산이 훨씬 간단해집니다. 그럼 밑에는 일단 그대로 두고 굳이 이거 뭐 전개하지 않는 게 좋다 그랬어요. 그 다음에 얘는 전개를 해야 되겠죠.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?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밑에는 똑같은 거 쓰기 지겨운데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.
자, 그런데 이걸 가만히 보면 요 삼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게 어떻습니까? 삼으로 묶어서 x 플러스 일이잖아요. 그러면 다 곱셈으로 지금 되어 있으니까 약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x 플러스 일이 분자 분모에 공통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약분이 가능하다. 그러면 분자에는 삼만 남는 거고요. 분모에는 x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남게 되겠죠. 요거는 더 이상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. 되시죠? 자, 그 밑에는 유제 연습해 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기 바랍니다. 요 간단한 계산이지만 잘 못하면 안 됩니다. 자, 어, 필수 예제 이 번 분수식의 덧셈 뺄셈 두 번째. 자, 네 개의 분수가 있습니다. 일 번 보면 네 개의 분수가 있는데 이걸 한꺼번에 지금 계산하려고 그러면 좀 피곤한 것이 분모를 이 네 개의 곱으로 표현해서 사 차식이 돼야 돼요, 분모가. 그죠? 최소 공배수가 이 네 개 곱한 게 최소 공배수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럼 분자는 또 여기다가 이제 이 세 개를 다 곱한 게 분자가 되니까 굉장히 복잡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두 개 두 개씩 나눠서 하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어떻게 두 개 두 개 나눌 거냐? 이게 플러스고 이 양수잖아요. 요거는 마이너스, 그럼 마이너스 플러스. 부호를 보면 자, 이렇게 됐을 때 플러스끼리 묶고 마이너스끼리 묶으면 지들끼리 없어질 게 없습니다. 그래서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묶는 게 좋고요. 또 기왕이면 얘가 일, 이, 요 차가 일이죠. 삼하고 사도 차가 일이죠. 그래서 차가 아, 똑같은 거 이렇게 묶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에 거 두 개 따로, 그 다음에 뒤에 거 두 개 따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자, 이건 뭐 괄호 안 쳐도 되지만 치겠습니다. 얘는 지금 분모가 작을수록 분수는 큰 거죠. 그래서 작은 게 먼저 왔는데 여기서도 x 플러스 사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삼분의 일로 하지 말고 이걸 마이너스로 굳이 묶어서 자, 어, 분모가 작은, 즉 전체적으로 큰 수가 먼저 오도록 하는 게 우리가 계산하기에 조금 유리합니다. 뭐 마찬가지긴 한데요. 좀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. 되겠습니까? 이거 마이너스로 바뀐 거 주의하셔야 돼요. 자, 그럼 이제 두 개 두 개씩 묶었으니까 얘는 어떻게 돼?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분의, 자, 어떻게 됩니까? 여기는 x 플러스 이가 오겠죠? 분자 분모에 이제 얘를 곱한 거란 말이에요. x 플러스 일을 곱한 거란 말이에요. 이쪽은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되겠죠. 되십니까? 자, 얘는 어떻게 됩니까? x 플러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사. 이거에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. 되세요? 자, 그러면 얘는 이제 뭐냐? 보세요. xx 지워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묶는 게 좋다는 거죠. 얘도 지워지고. 그래서 이 빼기 일이니까 얘는 뭐야? 분모가, 아, 분자가 일이 되고 얘도 분자가 일이 돼버립니다. 일이면 계산하기가 우리가 편한 거죠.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? 이제 별 수 없습니다. 통분해야 돼요. 근데 공통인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네 개를 액면 그대로 다 곱하는 것이 최소 공배수입니다.
이걸 이렇게 다 곱해야 된단 말이야. 어우, 짜증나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일에다가 얘가 곱해진 거죠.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삼, x 플러스 사 이렇게 올 거고요. 마이너스, 여기는 얘가 곱해진 경우입니다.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. 됩니까? 자, 그럼 이건 뭐야? 전개를 이제 해봐야 되겠죠. 자, 밑에 거 뭐 다 전개할 필요 없다 그랬죠. 이건 그대로 갖다 씁니다. 팔 아프네. x 플러스 삼, x 플러스 사 이렇게 하고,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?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고, 얘는 전개하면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, 그죠? 플러스 이인데 다 마이너스로 바뀐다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x제곱 지워질 거고 칠 엑스하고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위에는 사 엑스가 되겠죠? 그 다음에 십이하고 마이너스이니까 뭐야? 마이너스 어, 십이 되겠죠? 그러면 분자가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 되었는데 이거 뭐 더 계산이 되는 겁니까? 안 되는 겁니까? 어, 더 계산이 안 되는 거죠. 아, 마이너스가 아니고 참 플러스네요. 플러스. 어, 쏘리. 사 엑스 플러스입니다. 이거 양수인데 십이 빼기니까. 그래서 분자를 그냥 이대로 둬야 돼요. 이걸 뭐 다시 이로 묶어서 해봤자 밑에 거랑 약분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답이 요 상태 그대로 됩니다. 분모는 이거, 분자는 요거 이렇게 두는 것이 이걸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식이 돼요. 되겠죠? 자, 두 번째 문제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. 이 경우도 좀 전과 마찬가지로 두 개 두 개씩 묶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위에 거랑 다른 점은 위에는 위에가 상수죠. 일 번 위에가 상수인데 위에는 위에 또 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숫자로 얘기하자면 이거는 이제 진분수 형태에 해당되는 거고 이건 가분수 형태에 해당돼요. 분모가 차수가 더 낮아야 되는데 같거나 더 높으면 이거를 차수를 좀 낮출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낮추냐? 요거를 말이죠. x 플러스 이 나누기 x를 해버릴 수가 있어요. 우리가 나눗셈을. 예, 보통 이제 이렇게 한다 그러면 여기 한 번 들어가고, 자, 빼니까 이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씁니까? 요거는 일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이다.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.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. 그럼 매번 이렇게 나눗셈을 할 것인가? 그게 좀 피곤하단 말이죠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요령을 쓰냐면 분모랑 똑같은 걸 분자에 만들어 놓고 이렇게 뭐 하트라 그러죠. 두 개로 가릅니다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뭐 굳이 다른 조작할 필요 없이 그냥 가를 수가 있네요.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요? 일 플러스 x분의 이가 되겠죠. 아, 요거 잘못 썼다. x 플러스 이가 아니고 그냥 x네요. 그래서 나누는 수가 x니까. 음, 쏘리, 잘못 썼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직접 나눗셈을 하는 것보다 아, 요게 이제 편한 거예요. 자, 그럼 얘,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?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삼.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다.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이거 뭐야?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되겠죠. x 플러스 삼을, 삼을 두 개로 갈른 거야. 일과 이로. 밑에 똑같은 거로 만들기 위해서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한번 묶고 요렇게 한번 묶으면 돼요. 분수의 성질이죠. 그럼 얘는 뭡니까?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이가 되는 것이죠.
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여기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됩니다. 따라서 그런 요령에 의해서 얘를 좀 정리를 해보면, 자, 첫 번째 식은 일 플러스 x분의 이가 되고요. 두 번째 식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이가 될 거죠. 세 번째 건 어떻게 되겠습니까? x 마이너스 삼, 앞에 마이너스 일단 무시하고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로 바꿀 수 있겠죠? 그럼 뭐야 이거는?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아닙니까? 됩니까? 이렇게 하트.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는단 말이야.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. 복잡합니까? 자, 마지막 네 번째 거 x 마이너스 사 위에 것도 어떻게 한다고? 나눗셈을 하지 말고 좀 헷갈리니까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간단히 여기에 일 빼기 x 마이너스 사분의 이다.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것도 여기다 적습니다. 이 앞에 플러스니까 이건 그대로 적으면 되겠네요. 플러스 일 빼기 x 마이너스 사분의 이다. 되시죠? 자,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일 지워지죠? 마이너스 일, 일 지워지죠? 그래서 뭐가 됐습니까? x분의 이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이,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분의 이. 식이 이렇게 바뀐 거예요. 그럼 일 번과 마찬가지 식이 되었죠. 그럼 이제 두 개 두 개씩 짝지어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. 어떻게 두 개 두 개씩? 뭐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하면 되겠죠. 이렇게. 그리고 이 같은 건 앞으로 묶어내도 돼요. 각각. 그죠? 자, 그래서 블라 블라 계산을 하는 것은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. 일 번과 똑같으니까 이거는 어, 과제로 좀 남겨두겠습니다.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번 해보고 어, 그 교재 정답까지 확인한 다음에 맞았으면 밑에 유제도 연습해 보시고 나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런 소소한 부분에서 대충 넘어가는 학생들이 꼭 나중에 가서 어, 계산 과정에서 많이 틀리고 뭐 계산 실수했다 이런 얘기들 하는데, 그 계산 실수를 왜 하겠어요? 다 이유가 있습니다. 평소에 이런 거를 할 때 대충 넘어가기 때문에 계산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 할 때 귀찮다 생각하지 말고 꼭 하나씩 다 해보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유제까지 다 한 학생은 예제 삼 번으로 갑니다. 일시정지 누르고 다 정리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넘어가시기 바랍니다.
자, 필수 예제 삼 번. 어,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는데, 어, 그 유리식의 약분을 지금 연습을 해보라는 얘기죠. 일 번 같은 경우에 분자가 지금 어떻게 됩니까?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사의 곱이다 하는 거를 볼 수 있겠죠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분모는 뭡니까? 이거는 x 플러스 삼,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. 합차. 자, 두 번째 분수는 분자에 엑스 마이너스 삼 있고, 분모에 이거는 뭡니까? 삼, 일은 삼인데 어, 마이너스 하나 있으니까 x 플러스 삼 하고 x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. 그래야 플러스 이가 되겠죠? 인수분해. 자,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분자하고 분모 짝지어서 이렇게 약분을 시켜주면 됩니다. 그러면 뭐가 남느냐?
더 약분되지 않고 남아있는 것이 아, 밑에 있는 건 이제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남겠죠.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거 굳이 전개 안 해도 돼요. 그 다음에 위에는 x 마이너스 사가 있겠죠. 자, 이거 괄호 안 쳐도 됩니다. 위에 거는. 요 정도로 정리해 놓으면 됩니다. 뭐 구, 굳이 뭐 한다면 밑에 걸 전개하는 것까지는 뭐 가능하겠죠. 두 번째, 어, 얘 같은 경우는 좀 나눗셈인데, 나눗셈은 역수를 곱하는 것이니까 이 곱셈으로 바꾸고 어, 뒤에 있는 그 분수를 분자 분모를 어, 서로 그 교환하면 되겠습니다. 바꾸면 되겠죠. 자, 일단 앞에 있는 건 그대로 씁시다. x 플러스 이가 분자에 있고 얘는 뭐야? 쟤는 가만 보니까 완전 제곱식이죠. x 마이너스 삼의 완전 제곱이다. 그 다음에 곱하기로 바꾸고, 자, 이거 이게 이제 분모로 옵니다. 아니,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올까요? x 마이너스 사하고 x 플러스 이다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됩니까? 이제 분자로 가는데 곱셈이니까 삼, 일은 삼 이렇게 되겠죠. x 마이너스 일과 x 마이너스 삼이다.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약분. x 마이너스 삼이 한 번 지워질 테니까 이렇게 지우겠습니다. 그리고 x 플러스 이도 위아래에서 지워지겠죠. 따라서 남는 것은 뭐냐? 밑에는 x 마이너스 삼 한 개, 그리고 x 마이너스 사 한 개 이렇게 남고, 위에는 어떻게 되는가? x 마이너스 일만 남겠죠. 자, 여기까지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별거 아니죠? 자, 밑에 유제 가지고 연습해 본 다음에 예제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.
자, 다음 이제 필수 예제 삼 번이죠. 어, 이번에 이제 번분수와 부분분수 변형. 이거 역시 중요합니다. 굉장히 중요한 스킬인데, 예, 왜냐하면 뭐 다른, 다른 단원에서 이거 많이 쓰이는 거란 말이에요. 이 단원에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, 이게. 자, 일 번 같은 경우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자, 큰 분수를 하나 일단 적고요. 얘는 x분의 x 마이너스 일이죠. 그럼 밑에 건 어떻게 됩니까? 이거 한번 잘 보세요. x로 통분해야 됩니다, 이거. 요 분수, 요 분수를 지금 쓰는 겁니다. 그럼 얘는 x분의 x제곱이죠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분모끼리 x가 약분이 돼서 결국 얘는 뭐가 되냐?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분수식이 됩니다. 그럼 얘는 말이야, 위에 거는 그대로 두고요. 밑에 거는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죠. 그죠? 제곱 빼기 일이니까. 그럼 이렇게 되면 다시 뭐야? 이 덩어리, 이 덩어리가 지금 똑같지 않습니까? 약분이 돼요, 이렇게. 최종적으로 남는 건 뭐냐? x 플러스 일분의 일만 남는다 그 말이야. 되겠습니까? 자주 쓰이는 요령입니다. 그리고 이게 분수가 되려면, 아니, 저, 약분이 되려면 말이야, 하나의 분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는 약분을 못해요. 두 개잖아요, 지금. 그래서 통분해서 일단 계산을 해서 하나의 분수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세요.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? 하지만 이거 부분 분수 변형을 해버리면 얘가 이제 A, 얘가 B면 B 마이너스 A가 지금 뭐야? 일이죠, 일. 그래서 뭐야? B 마이너스 A분의 일, A분의 일 곱빼기 B분의 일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이게 지금? 응? 뭐가? A 곱하기 B분의 일이 그렇게 된다 이 말이야.
그럼 여기서도 이걸 A 이걸 B로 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앞에 요건 다 일이 돼버리죠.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B 마이너스 A가 일이니까 요 부분은 필요 없고 결국 A분의 일과 B분의 일의 차만 남는다. 얘도 A분의 일과 B분의 일의 차만 남게 되겠죠. 자, 무슨 얘기입니까? 얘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첫 번째 요 덩어리가 이렇게 변형이 된다. 앞에 일분의 일이 있는 것은 없어도 안 써도 되는 거죠. 두 번째 거 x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세 번째 거 x 플러스 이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삼분의 일. 네 번째 거 x 플러스 삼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지금 가만히 볼 때 요거 지워지고 똑같은 거 지워지잖아요. 그죠? 덩어리들이. 맨 처음 거랑 맨 끝에 거랑 남습니다. 이것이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수없이 하게 될 이 부분분수 변형을 통해서 식을 간단히 하는 요령 중에 하나를 우리가 본 겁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뭐야? x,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사분의 일이 돼요. 굳이 이걸 또 계산하자면 x, x 플러스 사분의 어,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x가 되겠죠? 계산됩니까? 그럼 이거 지워지고 결국 x, x 플러스 사분의 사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. 요게 최종 답이 됩니다. 자, 복잡해 보이죠? 하지만 이 문제들은 여러분이 굉장히 쉽게 풀 수 있을 때까지 어, 좀 여러 문제를 가지고 좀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밑에 유제 갖고 연습해 본 다음에.